두 번째 방법 한번 볼까요?
네.
호흡 명상?
아.
사육구 호흡법이라 그래서요.
삼육구는 아는데. 사육구는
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
뭐예요?
사육구?
사육구예요.
네.
사 초 동안 코로 숨을 천천히 들여 마셨다가 육 초 동안 멈추셨다가 구 초 동안 내뱉으시는 거예요.
아. 오. 음.
훨씬 안정도 되고 이렇게 좀 가라앉는 듯한, 네,
음. 릴렉스 되고 쫙 가라앉고.
어, 근데
그죠?
가라앉는 듯한 느낌.
호흡하시는 모습도 너무 우아하세요.
예, 그러니까.
어, 그래요. 너무
어, 진짜
예.
고마워요.
그 갑자기 호흡하시는데 옆에 피톤치드가 쫙 이렇게 퍼치는 느낌 있잖아요.
어. 아, 큰일 났네.
어, 진짜.
또 제작진이 이거 씨지 해야겠네.
아.
자, 그러면 이 호흡 명상은 갱년기 증상 완화에 과연 도움이 될까요? 하나, 둘, 셋! 오, 이거 전원.
어, 역시.
야.
야.
자, 먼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일단 왜 그런지.
네.
그냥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줄여주는 것만으로도 그냥
음. 어.
음.
갱년기에 겪는 여러 이 불안한 심리, 이거를 좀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어. 어. 예, 성함을 잘 지으신 것 같아요.
아, 네.
예. 스트레스를 조금만 줄여주는 것만으로도 조진.
<laughs> 정신.
<laughs> 이 선생님.
이제 실제 호흡과 명상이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
예. 아,
어, 있어요?
있습니다. 예, 그럼요.
있네.
어.
미국에서 사십칠 세에서 육십구 세 여성 백십 명을 두 집단으로 나눠서
예.
네.
한 집단은 이제 이 팔 주간 명상 수업을 진행했었는데요.
음. 네네.
네.
육체 건강, 정신 건강, 안면 홍조 등 갱년기와 관련된 증상들이 십오 퍼센트
음. 오.
어.
완화된 반면에
오.
네네.
명상 수업을 받지 않는 그룹은 칠 퍼센트만 완화됐다고 답했습니다.
그러니까 두 배 정도가 효과가 있네.
네, 네,
예.
그러네요. 네.
맞습니다. 특히 불면증이 완화되면서 잠을 더 잘 자게 되고 스트레스 또한 많이 누그러지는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.
아. 오.
어.